예, 아까 그 고등교육을 좀 복지 관점에서 보는 우리 신 총장님 견해 동감이고요. 어쨌든 국가 발전을 위해서 고등교육이 어떤 아주 지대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, 그렇다 그러면 정부가 고등교육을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여러 가지 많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학력 격차 해소, 그다음에 교육 환경 불평등 해소에 대해서도 정부가 관심을 갖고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교육부에서 기재부를 상대할 때 뭐 10조 정도 예산을 확보하는데 여러 가지 항목들로 보면 혁신이라든가 연구 이런 항목으로 하면 기재부에서 아무래도 입장이 뭐 예산을 확대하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. 만약에 교육 환경의 불평등을 해소하는데 교육부가 기재부에 예산을 요구한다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당장 한 해에 또 10조 정도의 예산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못한다고 해서 더 나쁜 환경에서 공부해야 된다는 것은 그건 저는 정의도 아니고 복지도 아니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네.
지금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학이 처한 여건이 정말 다 다른데 우리는 사립학교법 잣대 하나로 전부 적용하면서 나름대로 자율적으로 충분히 할 수 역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 몇 개 사례를 문제시 삼아서 그것도 발목을 잡고, 또 그렇다고 그게 촘촘하게 돼 있느냐 그것도 아니어서 또 문제가 있는데도 철저하게 관리하지 못하고, 이런 획일화된 잣대가 문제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다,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사실 그걸 구체화한다면 사립학교법에 있어서 그런 예를 들어서 최근 몇 년간 문제가 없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건실한 부분은 아예 자율적으로 해서 관리 방법을 달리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법 개정이 어렵다면 하여튼 적용 방식은 분명히 다르게 하려고 저희가 지금 논의하고 있다는 점도 맞습니다. 대학 그 TF에서. 예.
네.